자, 오늘은 달달 무슨 달 그 노래를 한번 쳐볼 거야. <laughs> 이건 나만의 유튜브니까. 자, 노랫소리 시작. 자, 이번에는 이벤트로 하나 더 추가. 우리 집에 외환이도 칠 거야. 자, 그럼 또 노랫소리 시작. 이번에도 끝. 자, 재밌다면 음, 이빨 팔지. 재밌다면 좋아요, 하트 많이 표시해줘. 이건 남의 유튜브. 나 그럼 아무도 안 하고 나만 할 거야. <laughs> 아닐 수도 있지. 엄마가 보고 엄마가 하거나 아니면 엄마가 누구한테 올릴 수도 있고. <laughs> 다 내 마음대로야. 남의 유튜브니까. 안녕.